다니엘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사람들이 남의 허물이나 잘못이나 단점을 찾습니다. 왜 찾을까요? 남의 허물, 잘못, 단점을 들으면 왜 그렇게 좋아할까요? 아닌 것처럼 해도 실제로 그런 일을 겪게 되어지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이웃집에 사업이 대박이 났습니다. 기분이 좋습니까? 싫습니까? 좋습니까? 그런데 왜 내 남편에게 쌍심지를 켜고 울그락불그락 짜증을 내고 그럽니까? 왜 그럴까요? 이웃집의 자식이 스카이 대학, 이 스카이란 말은 에스케이와이인데요. 서울대, 고대, 연대의 영어 약자를 줄여서 하는 말이지요. 스카이대에 합격했습니다. 그것도 일 등하여 전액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좋습니까? 싫습니까? 마리아. 그런데 왜 내 자식을 붙잡고 트집 잡고 공부하라고 닥달할까요? 시기, 질투 때문 아니겠습니까? 남이 잘 되는 것을 못 봐주기 때문이죠. 시기 질투는 언제나 남이 나보다 잘나 보일 때, 잘 나갈 때 하게 됩니다. 시기 질투하는 사람을 절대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몸에 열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화가 날 때 몸에 열이 납니다. 화가 나면 남자 여덟 명을 죽일 수 있는 독이 우리 속에 생긴답니다. 그래서 그 독을 해독하기 위해서 심장에서 피를 빨리 돌리기 때문에 열이 그만큼 몸에 많이 난다고 그럽니다. 빨리, 죄송한 표현이지만 빨리 죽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시도 때도 없이 화를 내시면 됩니다.
시기, 질투, 화내는 것 결국에는 내가 망하는 길입니다. 남을 바라보면서 내 감정을 표현하는데 사실은 나 자신을 죽이는 길입니다. 그러면서 보약을 먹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운동을 하면 뭐 하겠습니까? 이미 내 속에 독이 생기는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들이 잘 되는 것을 보거나 듣거든 정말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박수 쳐주고 축하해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 우리 영동중앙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는 사람은 빨리 죽고 싶은가 봐요. 그치요? 화를 내서. 오늘 본문을 보면 다니엘을 시기 질투했던 나머지 두 명의 총리가 다니엘을 고발하여 다니엘을 사자밥이 되게 하여 죽이고자 모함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히 주일학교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다면 이 말씀은 예화로 또 융판으로 그림으로 또 여러 가지 영상으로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로 다니엘이 죽었습니까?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자굴에 있는 사자는 굶깁니다. 왜 굶깁니까? 누군가가 왕을 모함하거나 잘못했을 때, 큰 죄를 지었을 때 그 사자밥이 되게 하기 위하여 사자가 배가 부르면 잡아먹지 않으니까 말입니다. 그런 사자굴에 집어 던지는 시늉을 한 건 아니라 실제로 집어 던졌습니다. 누구를요? 다니엘을 말입니다. 근데 다니엘이 죽었습니까? 두 가지지 않겠습니까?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다니엘이 죽지 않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히려 시기 질투하며 다니엘을 모함하여 고발한 그들과 그들의 가족들, 그 가, 그, 그들 때문에 그들 처자식들까지 다 사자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을 사자 굴에 집어 던졌을 때 사자가 점프를 해서 땅에 떨어지기 전에 그냥 아작을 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시기 질투는 상대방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죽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감사를 송두리째 다 빼앗아 가버린다는 거지요. 그러니 시기 질투하는 것은 참 어리석고 바보 같은 짓입니다. 오늘 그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절대적인 신임을 얻어 바벨론 제국의 총리가 되었지요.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노예로 잡혀갔는데 바벨론의 그 이방인 나라에 이방인이 들어와서 총리를 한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바벨론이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 멸망했지만 페르시아 제국의 다리오 왕에게 또다시 신임을 얻어 수석 총리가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리오 왕은 전국 백이십 도를 다스리면서 세 명의 총리를 두었습니다. 그 세 명 가운데 한 사람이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그 나머지 두 명의 총리와 백이십 도의 장들의 우두머리로 삼고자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나머지 두 명의 총리가 다니엘을 시기 질투하여 백이십 도의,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도지사들이지요. 그들과 함께 다니엘을 쳐서 제거하고자 모의한 내용이 다니엘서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상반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니엘의 허물을 찾아 다니엘을 제거하고자 계획하고 다니엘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허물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감시하는 중에 다니엘이 자기의 신, 즉 여호와 하나님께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문을 열고 기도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조서를 내리는 계략을 세웠습니다. 누구든지 다리오 왕 외에 기도하거나 무엇인가를 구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 넣어서 사자의 밥이 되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왕도 좋게 여겨 금령의 조서에 어인 왕의 도장을 찍은 내용이 다니엘서 육 장 하반절부터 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니엘은 대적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금령의 조서를 만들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계속하면 사자굴에 던져져서 사자의 밥이 된다는 사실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모르고 한 행동 아닙니다. 이미 조서를 꾸미고 왕이 그 조서에 도장을 찍었고 그리고 그 조서를 들고 무리들이 자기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자밥이 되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것 이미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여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핵심이 감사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져서 사자밥이 되어 죽을 수 있는 그런 급박한 상황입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단지 총리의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만 아닙니다. 그 자리뿐만 아니라 자기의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게 되는 거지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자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가족들이 사자밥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긴장감이 감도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는가 죽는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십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이 땅 영광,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내 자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니 그의 인생은 감사한 마음으로. 만약에 다윗 왕이, 사울 왕이 자기를 신하고 죽이게 했던 그 창기들을 바라봤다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죽였다. 그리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루살렘 이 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하나님 앞에 지금 하나님 이 세상에 사람들이 인정하고 할 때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이 세상의 뭘 중요한 것은 자기 인생 생명보다 이 세상의 영광과 욕심이 욕심. 물론 세상의 기업, 또 이 세상의 목숨이 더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중요한 다시 말하면 살고 죽는 것은 누가 결정되는 내 스스로가 결정할 수 있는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그래서 찬송가에도 주 예수 이 세상의 이 세상의 동일한 것을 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십이 절 오직 그래서 세상에 하지만 의의 삶에 의의 중심의 삶은 그래서 이 자리에 와서 우리는 사람의 외모를 보지만 우리 하나님의 중심이 우리 모습을 우리 모습을 우리의 모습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모습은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만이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그래서 기도할 때 중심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다니엘이 하나님께 여러분 얼마나 다시 예루살렘 하나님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전에 하던 대로 하지 말고 하루에 세 번 기도하던 것을 한 번만 잠깐 숨어서 하면 아니 생명의 위험이 생기는데 나의 기도를 잠깐 쉬면 살아있으면 내가 살아있으면 조금 더 되고 내가 살아있어서 조금 더 되어서 그렇게 잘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려야 하지 않겠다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광인 것입니다. 주인이 자리에 내 부의 영광, 내 삶의 영광, 모든 것을 우리의 관심은 우리의 관심은 세상이 뭘 바라보는지, 세상이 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하나님께 집중하는 여러분, 이 기도는 목숨을 희생하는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 십삼 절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죄송합니다. 이 전에 하는 대로 말을 하든 이후에 주의 기도 시간이 이 하나님, 다시 말하면 기도는 충분히 온 마음으로 모든 근심을 하나님 앞에 이 세상에 신앙의 능력을 기도를 통해서 목사님은 말씀 가운데 감사하는 신앙의 항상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상황 누구든지 감사하는 자는 늘 말씀대로 사는 자요, 기도하는 자요, 쉬워하는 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어떤 상황 가운데 정처 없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결단한다고 해서 작정한다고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정처 없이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대로 감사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정처 없이 감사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안한 마음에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신 오늘 다니엘 우리의 생명이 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의 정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